영숙님이 새로운 빌런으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밤에 공용거실에서 맥주를 좀 마시더니 취기에 자기 자랑을 늘어놓기 시작하는 영숙님입니다. 얼굴 예쁘지, 몸매 예쁘지, 똑똑하지, 잘 나가지, 학교에서 다 알아주지, 동네에서 알아주지, 심지어는 사 일차 되어가면서 많이 편해졌는지 내숭은 내려놓고 나 도그 세지, 선생님들이 도그 예뻐하지, 백스탁이라는 비속어까지 늘어놓는 영숙입니다. 서울대 학사와 포항공대 석박사를 나온 광수님 앞에서 똑똑한 것 자랑이라뇨? 보면서 대신 부끄럽고 당황스러워지는 시청자들의 이 마음을 어쩌죠? 영호님이 똑똑한 것은 증빙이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통쾌했어요. 영숙님을 쉴드쳐주는 엠씨들보다 영호님이 시청자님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것 같았어요. 영호님이 학창시절에 보통 사람은 아니야 라는 말도 돌려 말한 표현인데 영숙은 이를 칭찬으로 받아들이는 마법을 발휘합니다.
에?
영호님이 이어서 나랑 만나면 안 맞을 스타일이야. 우리는 저러면 바로 욕하거든 이라고 말하는데 빵 터졌어요. 영호와 광수는 사람 자체를 많이 보려는 성향인 것 같습니다. 이를 옆에서 계속 지켜보던 광수의 영숙에 대한 마음이 빠르게 식었어요. 광수님은 자기 자랑 심한 사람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다음날 광수는 다시 영자에게 대화를 신청하고 영자에게 집중하기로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고 보면 영숙님은 종교가 참 중요한 사람인데 같은 종교의 무자녀로 비슷한 조건인 영자님에게는 관심도 없는 거 보면 남녀간의 이성적 끌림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지요.
에?
영숙님의 적극적인 대시로 영숙이 다소 부담스러워하며 피하는데 재미있는 건 자기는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라고 하면서 어장에서 풀어놔주지는 않습니다. 과연 미안해서 거절을 못하는 걸까요? 어장에 두고 인기 많은 나를 과시하고 싶은 걸까요? 방송 후반에 수영장에서 여자들의 선택편에서는 영숙이 빌런미를 더욱 발휘합니다. 광수의 말대로 말레나라는 영화에 나온 모니카 벨루치처럼 주변에 많은 물고기들이 있어야 하기에 이미 옥순과 굳어진 것으로 보이는 경수를 선택하고 이래도 나한테 안 넘어오겠니? 태세를 취하는 영숙입니다. 이번 주에 옥순님의 다소 까칠하긴 해도 투명한 성격이 보이면서 제 생각대로 옥순님에 대한 시청자들의 이해도가 좀 더 높아진 것 같아 보여요. 이번 주는 옥순님이 시청자들의 원성을 받을 만한 행동은 덜해 보였고 오히려 영숙님에게 이목이 집중된 회차였는데요. 다음 주에 원치 않던 다대일 데이트로 인해 다음 주 옥순님의 표정이 궁금해집니다. 영숙님의 꾸준한 대시로 영숙님이 마음을 열어서 현재 커플 의심되는 상황인데요. 종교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영숙님이 의사이고 무자녀라는 조건이 좋아서 영숙님 집에서도 좋아해서 영숙이 설득됐을 수도 있고요.
현재 광수와 영자 결혼 커플 추측됨. 경수와 옥순은 다툼이 종종 있지만 현재 커플로 추측. 영수와 영숙도 현재 커플로 추측되는 상황입니다. 다음에는 현숙님과 광수님, 영자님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